이 종목은 5월 말부터 연기금이 그냥 쓸어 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연기금이 매수를 강하게 한다는 것은 6개월이든 1년이든 꾸준히 끌어올리겠다는 그런 의미거든요. 이 종목이 이중 모멘텀을 가지고 크게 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다. 네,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수익맨입니다. 자, 오늘은 전세계 자금 모조리 빨아들인다. 원전 바이오 이중호재 이 주식 기다리면 큰 부가 될 것입니다. 라는 주제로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저희 수익맨 채널이 우리 구독자분들의 사랑으로 현재 구독자 14만 9천 명 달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하고요. 앞으로 15만 명까지 달려갈 수 있도록 아직 구독 안 눌러주신 우리 투자자분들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수익맨 채널 100% 무료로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더보기란에 링크가 있으니까 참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 수익맨 채널은 항상 메이저 기관들이나 또는 외국인들이 대량 매수하는 그런 종목들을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러한 종목들을 준비를 했으니까요. 영상 한번 끝까지 시청해 보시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최근에 증시 흐름을 먼저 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미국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원래는 이 각자 놀았잖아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런 부분들을 이제 decoupling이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제는 같이 노는 de-risking으로 좀 바뀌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금 협력을 좀 해서 리스크를 좀 줄이자라는 그런 방향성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 de-risking이 계속적으로 이어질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지금 현재 글로벌 시장에서 큰 불확실성으로 자리 잡고 있는 미중 간의 갈등은 어느 정도 해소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미국이 지금 현재 약간의 불확실성이 좀 생겼죠. 그렇기 때문에 미국의 자금들이 좀 이제 매도가 되고 우리나라 쪽으로 수급이 몰리는 그런 현상들이 크게 나타나고 있어요. 뭐 여러분들도 최근 흐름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우리 주식시장의 거의 뭐 거래대금이 2년 만에 거의 최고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6월달 1일 평균 거래대금이 무려 24조 원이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원래대로라면 한 3월달이나 4월달 갔을 때는 평균 거래대금이 뭐 10조 초반 정도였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지금 시장 참여자들이 2배 이상 늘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지금 우리나라 증시가 좋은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뭐 외국인들도 거의 지금 2조 원 넘게 순매수를 적극적으로 하고 있어요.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크게 순매수를 했죠. 그리고 대체거래소나 이런 부분들도 좀 자리를 잡았고, 그다음에 기업들이 자사주 소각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적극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 분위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지표 중에 하나가 바로 고객예탁금. 그러니까 증권사에 사람들이 돈을 많이 맡기느냐 안 맡기느냐 이 부분도 보셔야 되는데, 고객 예탁금이 40조에서 60조까지 늘었어요. 굉장히 크게 늘어난 흐름이기 때문에 시장이 앞으로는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시장에 이렇게 크게 유입이 되는 것이 사실 뭐 우리나라 정부 정책의 영향도 있겠지만 일단은 뭐 미국 시장과 그다음에 중국 시장 요 부분에 좀 이제 디리스킹으로 인한 그런 부분들도 조금 이제 생각을 해 보셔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미국 입장에서는 우리나라한테 이제 환율 조작국으로 지정을 했었죠. 자, 이 부분도 앞으로 어떻게 좀 해결해야 될지 참 잘 지켜보셔야 되겠고, 그리고 외국인들이 적극적으로 우리나라 주식을 매수를 많이 하고 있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외국인들뿐만이 아니라 연기금 또한 우리나라 주식에 대한 비중을 좀 이제 크게 늘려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들과 그다음에 연기금 요 콜라보가 이루어진다면 아마 뭐 코스피 4,000, 5,000도 충분히 달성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겠는가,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이재명 대통령이 또 일본의 이시바 총리와 전화통화를 했었죠. 트럼프에 이어서 두 번째로 이렇게 중요한 정상과 통화를 했는데, 생각보다 중국이랑은 그렇게 통화를 하고 있지 않은 분위기입니다. 사실 많은 국민들 생각에서는 저 이재명 대통령 같은 경우는 이제 중국으로 바로 전화를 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미국과 일본, 한미일 동맹 쪽을 좀 이제 신경을 쓰는 그런 분위기여서 굉장히 좀 예상을 벗어나는 그런 분위기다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은 전화통화에서 한미일 협력을 좀 강조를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재명 대통령이 본격적으로 외교전에 돌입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캐나다에서 트럼프를 만나서 골프도 한번 치고, 그다음에 이 관세 협상이라든지 뭐 협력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도 좀 논의를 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이재명 대통령은 뭔가 좀 이제 실용 외교, 옛날에 조선시대 때 광해군이 하던 그럼 이제 중립 외교 정책을 좀 지향을 해서 좀 활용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뭐 국민들 입장에서는 뭐 나쁘지 않은 외교 전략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상대국들이 원하는 대로 그냥 다 퍼주기만 한다면 좀 이제 무리가 있겠지만, 실속을 좀 챙겨 먹는다면 그러면 최고의 외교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들어가지고 대통령에 대한 리스크가 좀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고 그다음에 대통령이 좀 공백이 좀 메꿔지면서 시장 분위기가 좋아지니까 이 분위기는 생각보다 쉽게 꺼질 것 같지는 않다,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 국내 시장에 투자하시는 투자자분들은 요 분위기 계속적으로 좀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우리 투자자분들한테 강조를 드리고 싶은 것은 항상 좀 기관계 수급이나 또는 외국인들이 좀 탄탄하게 매수하는 종목들을 좀 눈여겨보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저번에 강조드렸던 그런 종목들 대부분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죠. 근데 그 이유는 다 수급이 뒷받침되어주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될 종목 과연 어떤 종목인가? 바이오와 원전 두 가지 모멘텀을 다 가지고 있는 그런 이제 회사는 과연 어떤 회사인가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삼성 에피스 홀딩스를 좀 눈여겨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삼성 에피스 홀딩스가 최근에 좀 좋은 흐름이 좀 나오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신약 개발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좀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부분이다라고 좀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원래는 삼성 바이오로직스랑 삼성 바이오 에피스가 같은 이렇게 회사였잖아요. 근데 이번에 인적 분할을 통해 가지고 삼성 바이오로직스랑 그다음에 삼성 바이오 에피스 이렇게 분리가 돼 가지고 또 삼성 에피스 홀딩스도 이렇게 또 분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삼성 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는 이 삼성 바이오 에피스를 품고 있었기 때문에 신약 개발과 그다음에 CDMO에 대한 그런 모멘텀이 다 살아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 인적 분할을 하게 되면서 CDMO 모멘텀만 있지 신약 개발에 대한 모멘텀은 빠져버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가지고 최근에 삼성 에피스 홀딩스의 흐름을 보면, 자, 2024년 삼성 바이오 에피스를 인적 분할해서 삼성 에피스 홀딩스를 신설했다. 그래서 이 회사는 신약 개발을 전담으로 하는 조직으로 구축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바이오 업체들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CDMO로 돈을 벌어서 그 번 돈을 신약 개발에다가 쏟아 부어서 first in class 신약이나 또는 best in class 신약을 딱 만드는 것. 그게 바이오 기업들 중에서는 가장 이상적인 흐름입니다. 그런데 CDMO랑 신약 개발이랑 떨어뜨려 놨기 때문에 더 이상 삼성 바이오로직스에 대해서는 좀 이제 모멘텀이 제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신약 개발의 모멘텀이 있는, 그러니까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이 삼성 에피스 홀딩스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회사를 우리가 봐야 되거든요.
자, 그래가지고 삼성 에피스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뭐 ADC 같은 경우에도 적극적으로 개발하고 있고, 뭐 세포 유전자 치료제 쪽에서도 열심히 개발하고 있고요. RNA 치료제나 AI 단백질 설계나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미래 부분에 대한 그런 신약 개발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투자도 뭐 ADC나 CGT, 그다음에 RNA 이런 부분들을 계속 적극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 신약 개발에 대한 모멘텀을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거든요. 네. 사실 바이오 기업들 중에서 크게 크게 진짜 막 10배, 20배 가는 종목들은 대부분 신약 개발로 가는 겁니다. 신약 개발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는 거예요. 사실 신약을 개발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세상에 없는 신약을 개발하는 부분에 있어서 시간은 한 20년 정도 걸리고요, 평균적으로. 그다음에 성공률은 1% 미만이에요. 근데 왜 그렇게 바이오 종목들이 흐름이 좋냐? 이 1%를 성공을 하면 그럼 엄청난 부가 따라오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1%에 대한 이 기대감이 중요한데, 지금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는 삼성 에피스 홀딩스를 떼버렸기 때문에 그냥 공장에 대한 그런 모멘텀만 있지 신약 개발에 대한 기대감은 사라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삼성 에피스 홀딩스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삼성 계열사가 결국에는 이 삼성 에피스 홀딩스의 신약 개발에 대한 그런 모멘텀을, 기대감을 가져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기업은 과연 어떤 기업인가? 바로 삼성물산입니다. 네, 우리가 삼성물산을 좀 계속 눈여겨보셔야 되는데, 제가 저번에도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 삼성물산을 좀 강조를 드렸습니다. 지금 좋은 흐름 나오고 있죠. 앞으로 계속 좋은 흐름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PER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저평가 수준이죠. 거의 역사적 저평가 수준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성장성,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성장성은 기대감이다라고 강조를 드렸죠. 이 주가 상승하는 부분에 있어서 가장 큰 기대감 두 개를 꼽을 수가 있는데, 바로 M&A 이벤트랑 그다음에 신약 개발 이벤트입니다. 근데 삼성물산 같은 경우에는 삼성 에피스 홀딩스의 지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신약 개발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이오 지배력이 확대가 되고, 그다음에 삼성물산이 SMR 쪽에서도 적극적으로 투자를 했죠. 원전, 수소, 우주 후방 산업이나 이런 부분들도 진출을 했습니다. 그리고 삼성물산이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방사능 폐기장에 대한 공사도 진행한 적이 있어요.
사실 앞으로 원전이 크게 크게 많아진다면 그러면 방사능 폐기물도 굉장히 많아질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방사선 폐기하는 업체들도 잘 눈여겨보셔야 된다라고 제가 언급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르비텍이랑 이런 종목들, 삼성물산이랑 이런 종목들 보셔야 된다 강조를 드렸는데, 이 SMR 쪽에서도 이 삼성물산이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고 실제로 삼성물산이 원전도 현대건설만큼 잘 건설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대건설을 바닥에서부터 거의 뭐 한 100% 이상 상승했단 말이죠. 근데 삼성물산도 충분히 외국인들 기관들이 적극적으로 공략이 들어온다면 아마 강한 흐름이 나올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바이오와 원전 지금 가장 핫하죠. 그리고 미래 에너지원이라고 할 수 있는 수소와 우주까지도 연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길게 정말 한 2, 3년 정도 끌고 가셔도 될 만한 수익성이 커질 수 있을 만한 그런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수익성 보도록 할게요. 영업이익률이 7.4% 수준으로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10% 정도까지만 늘어나더라도 굉장히 수익성이 커질 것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삼성 계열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금 흐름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양호해요. 배당 여력도 풍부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수급, 외국인 기관의 강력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주가 상승 가능성이 좀 이제 지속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강조드리고 싶은 종목은 바로 삼성물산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수급 흐름이 어떤지, 정말로 차트 흐름이 괜찮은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상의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상의 흐름을 봤을 때, 자, 고점과 고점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세선이 이렇게 나오죠. 하락 추세선을 이미 돌파하고 새로운 강력한 상승 추세가 형성된 모습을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길게 봤을 때도, 추세선을 한번 그어보면 고점과 요 구간 고점을 딱 그어보니까, 자, 바로 돌파가 나왔죠. 그러니까 여기, 그러니까 6월 5일자 추세 돌파 흐름이 굉장히 중요했다 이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요 추세선에 대한 지지만 받아준다면 그렇게 되면 요런 식으로 깔끔하게 상승하는 흐름이 좀 나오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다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월봉도 마찬가지입니다. 월봉 흐름도 여기서 근본 있는 상승 나온 이후로 눌렸다가 다시 상승했죠. 그래서 전고점 라인만 좀 깔끔하게 돌파를 해준다면 그럼 무난하게 한 20만 원대까지는 충분히 반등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차트 흐름은 굉장히 좋은 그런 모습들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수급 흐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급 흐름을 보시면, 자, 저희 수익맨 채널은 항상 강조드리지만 이 연기금이나 사모펀드, 그다음에 투신 얘네들이 적극적으로 매수하는 종목을 1순위로 보고요. 그다음에 초대형주, 이렇게 삼성물산 같은 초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들의 순매수도 좀 이제 따져본다라고 강조를 드렸습니다. 자, 보니까 연기금에서 지금 적극적으로 순매수하는 흐름 포착이 됐죠. 자, 연속으로 3거래일 이상 순매수를 하고, 자, 오늘도 연기금이 연속으로 순매수를 하면서 지금 현재 하나, 둘, 셋, 넷, 다섯, 6거래일 연속으로 순매수를 했습니다. 자, 사모펀드도 붙어주고 있고요. 자, 투신도 붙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메이저 기관이 순매수를 강력하게 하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왜 이런 수급이 중요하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항상 좀 이제 강조를 드렸죠. 자, 흐름을 보시면 왜 수급이 중요하냐면 이 사모펀드나 투신이나 연기금 같은 경우에는 본격적으로 상승을 준비하려고 하는 시기에 들어온단 말이죠. 그러니까 뭘로 들어오냐면 뛰어난 정보력을 가지고 들어옵니다. 예, 정보력을 가지고 이렇게 공격적인 기관 투자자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얘네들이 시가총액이나 또는 유통주식 대비 0.3% 이상 매수를 한다면 또는 3거래일 이상 대량으로 매수를 한다면 그러면 충분히 이런 종목들은 뭔가 정보력이 있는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현재 삼성물산이 그 흐름에 굉장히 부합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연기금이 보시면 거의 뭐 지금 1,000억치, 최근만 하더라도 1,000억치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거든요. 거의 뭐 한 5월 말부터 해서 그냥 미친 듯이 작정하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물산 이제부터 상승 출발을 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좀 분할 매수 잘 해보시고요. 빠지면 빠질 때마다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 거래량 보세요. 거래량 충분히 들어왔죠. 시장에 관심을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계속 꾸준한 우상향 기대를 해보셔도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수익맨 채널은 항상 강조드리지만 또 이제 수급을 위주로 종목을 골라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수급 맥점에 있는 종목들을 한번 선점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우리 투자자분들은 저희 수익맨 채널 구독, 그 다음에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정보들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을 것이다 라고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수익맨 채널이 100% 무료로 텔레그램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는 유튜브에서 언급드리지 않은 그런 메이저 수급 종목들을 추적을 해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저번 주에 카카오와 카카오페이 추천드렸는데 바로 상한가 급등 나오는 흐름 좀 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제가 아침에 매일매일 5시 반쯤에 일어나서 당일 뉴스들 싹 다 뽑습니다. 싹 다 뽑아서 관련된 종목들 싹 다 정리하고 대장주가 될 종목들 싹 다 이렇게 뽑아드립니다. 그리고 그 뉴스가 얼마나 중요한지 이렇게 별로써 남겨드립니다. 별 하나짜리, 두 개짜리, 세 개짜리 이렇게 남겨드리니까요. 뉴스에 대한 이해도도 높이실 분들은 들어오시면 되고, 급등하는 종목들 공통점도 제가 여러분들께 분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여러분들이 그 데이터를 잘 모아 놓으시면 여러분들도 급등주를 선점할 수 있는 그런 통찰력이 생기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직접 작성한 전자책 급등의 가속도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고요. 그다음 제가 직접 작성한 자료집들, 실제 작전 세력이 많은 작전 시크릿, 주식 투자 상위 1% 수익 방법, 이런 부분들도 다 공유를 무료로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더보기란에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 터치하시고 입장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도 지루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네, 항상 저희 수익맨 채널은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항상 연구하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들어 아주 좋아요와 댓글 눌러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대단히 감사하고요. 우리 긍정적인 기운 함께 나누면서 더 큰 행운이 찾아올 수 있기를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수익!